또 자유주의 경향 뭐 그래서 뭐 좋든 싫든 간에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또 같은 직업이라고 해도 돈을 더 많이 주는 음, 같은 직종도 있고 또 뭔가 복지가 더 좋은 직종도 있다 보니까 회사를 여러 차례 옮기는 사람들이 음, 늘어났습니다.
네.
늘어나고 있어요.
어, 맞아요. 제가 듣기로는 저는 한 직장에서 오래 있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네.
근데 어, 요즘에는 오히려 한 직장에서 계속 이렇게 오래 다니면은 조금 약간 능력이 없다. 왜 너는 그거밖에 안 되니까.
음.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거나, 어, 좀 그래서 좀 실력을 좀 더 쌓아가지고 월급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직장으로, 그런 직장으로 옮기는 사람들이
음.
음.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 돈을 좀 더 많이 받으면 조금 이제 어, 능력도 있고 하면은 사람들한테도 좀 인정받는 것 같고, 네, 그런 게 좀 늘어난 것 같아요.
음. 유미 씨가 한 직장에 있는 걸 선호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나이 드신 분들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사실.
네네. 예.
그냥 어, 안정적이기도 하고, 네, 능력이 있어도 그 직장에서 더 능력을 발휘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젊은 세대에서는 그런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말씀하셨다시피 능력을 쌓아서 나한테 더 좋은 뭔가 돈을 더 주거나 뭔가를 더 주는 직장으로 옮기는 그런 경향이 젊은 층에서 특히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회사를 옮기는 뭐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직업을 완전히 바꾸거나 새로운 분야로 이동하는 게 능력인 그런 시대가 네, 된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예.
어, 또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자신만의 사업을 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예, 저 같은 경우도 어, 직장도 다니는 것보다 조금 개인 사업을 하면은 시간적인 거나 모든 것이 좀 더 여유롭고 자유롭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어, 창업을 이렇게 하는 분들 대부분 보면은 제 나이가 드신 분들보다 옛날에는 우리나라 보면 창업하시는 분들이 퇴직하시는 분들이 퇴직금으로 예, 많이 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퇴직하고 나서. 네. 네.
근데 최근에는 어느 정도 직장을 다니고 사회생활 좀 해보면은 어, 내가 창업을 해가지고 좀 더 어, 경제적으로나 아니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지고 싶다 하는 젊은 친구들이 그렇게 늘고 있고 사업을 해서 실패해도 젊었을 때 실패하는 게 훨씬 회복력이 빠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어, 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요즘에는 어 쉽게 사장님, 대표님 어 이런 말을 많이 듣고 예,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렇죠. 어, 뭐, 한 직장에서 안정적으로 있는 것도 좋지만, 음? 나의 능력이 어디서 어떻게 발휘될지 모르는데, 북한에서도 좀, 그 직장 생활도 조금 더 개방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어떤 일을 잘할 줄 알고 그럼 그 똑같은 일만 시켜요.
저는 맞아요. 저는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또 이렇게 예쁘게 해 주고 이거를 잘한다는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예.
아니 방송이라는 건 있지만 저한테 차려지지가 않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는데 어 좀 북한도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좀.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네. 스스로 자기 능력을 찾아서 일할 수 있는.
음, 맞아요. 그럼 또 사는 재미도 더 느낄 테니까요.
그렇죠.
음.
예. <laughs>
<laughs> 오늘도 이렇게 청취자 여러분이 보내주신 두 가지 궁금증 풀어봤습니다. 유미 씨와 오늘 나눠본 얘기처럼 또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수다방을 찾아주세요. 재밌게 궁금증 풀어드리겠습니다. 유미 씨하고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힘든 일, 슬픈 일도 여기 다 두고 즐겁고 행복한 마음만 가져가세요. 언제나 너희 곁에 신아름입니다.
깊어가는 밤의 끝자락에 여러분의 마음에 남을 한 줄 전해드립니다. 매일의 한 줄이 차곡차곡 쌓여 마음속 기둥이 되고 뿌리가 되면 좋겠네요. 밤의 끝자락에서 오늘의 문장입니다. 내가 계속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내가 하는 일을 사랑했기 때문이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일을 찾으셔야 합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야 하듯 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네, 아이폰이라는 지능형 손전화기를 만들어낸 미국 애플사의 창립자인 스티브 잡스의 말입니다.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열정을 통해 시대의 흐름을 바꾸고 혁신을 일궈낸 선구자 스티브 잡스가 성공하게 된 데에는요, 바로 이렇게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저 생계만을 위한 일이 아니라 나 자신을 표현하고 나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일을 찾는 것, 평생에 걸쳐 해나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언제나 너의 곁에 신아름입니다. 목요일 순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으로 여성 가수단 베이비몬스터의 노래 매운 양념이란 의미의 핫소스 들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자유롭게 문화를 접하고 이야기꽃을 피우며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하태성, 작가 이정순, 그리고 진행의 저는 신아름이었습니다. 또 만나요. 저는 내일에서 기다릴게요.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got. I don't think you're ready, feeling deadly tonight. D A B Y M O N, about to blow your mind. We about to leave you breathless, call the doctors, paramedics, cause the stage on fire. I'm not talking pyrotechnics. Got the chili pepper, jalapeno, too addictive, red hot Cheetos. Wait, we move hip like wasabi. Baby monster, bring the party. Step to the B K, ready to eat. You know we bring the flavor. Turn up the heat, they calling us heat, calling monster behavior. Everybody wants some but can't handle what I brought up. I'm a hot, hot, sauce, sauce, hot, hot, sauce, sauce. Everybody wants.
裁决可能需要耗时数周至数月。据美国媒体五号报道，美国总统特朗普五号再次对南非进行攻击，称南非不应在二十国集团中，并重申称不会出席本月晚些时候二十国集团领导人约翰内斯堡峰会。南非政府因二零二三年十二月向国际法院起诉以色列在加沙地带实施种族灭绝而开罪美国。今年以来，两国关系一直紧张。这是全国新闻联播节目，编辑叶英、罗宇、鲁红、王毅，主播刘希志平。更多新闻资讯，请关注央视新闻客户端或央广网。更多移动精品，请下载云听客户端。
来了来了来了，
从人民每天接近十万次数。现实。
恋爱的一份子。我们每个人穿的所有衣服都是有国旗的。听见伟大的梦想，新征程是充满光荣和梦想的一样的中国。蓝图已经绘就，号角已经吹响，我们要踔厉奋发，勇毅前行，努力创造更加。
听见触摸未来，中国之声。
北京时间
二十一点。
中央人民广播电台，中国之声。